안녕하세요, 도하입니다. 오늘은 향수 unboxing과 함께 가을에 사용하기 좋은 향수 몇 가지를 추천해드리려고 해요. 제가 팔월 달에 생일이었는데 상탈을 좋아한다고 했더니 상탈이 두 개나 생겨버렸어요. 저의 셀프 생일 선물도 향수를 구매했기 때문에 함께 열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준비했어요. 첫 번째로는 르라보 상탈이에요. 르라보는 이천육 년 뉴욕에서 만들어진 handmade perfume house예요. 저는 마이애미에서 르라보 매장을 처음 방문했었는데 실험실을 컨셉으로 한 독특함과 우드톤으로 된 빈티지하고 세련된 인테리어가 너무도 매력적으로 다가왔기 때문에 꼭 구매해보고 싶었던 브랜드 중 하나였어요. 특히나 르라보는 labeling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원하는 글자를 요청해서 나만의 느낌을 담은 조금 더 특별한 향수를 완성시킬 수 있어요. 상탈은 말보로맨에서 영감을 받아서 탄생했어요. 어, 제가 처음 향을 맡았을 때 떠올렸던 향의 이미지와는 조금 다르지만 말보로맨 이미지도 정말 잘 어울리는 향이에요. 저에게는 마초적인 향보다는 짙은 가죽향과 우드향 그리고 머스크향이 어우러져 세련된 느낌으로 다가왔어요. 여름보다는 햇빛이 내리쬐는 가을과 겨울, 모순적이지만 그런 계절이 어울리는 향이에요. 한 번만 뿌려도 향이 오랫동안 유지되기 때문에 지속력 또한 아주 만족스러운 제품이었어요. 다음으로는 요즘 에스엔에스에서 자주 보았던 논픽션의 상탈크림이에요. 논픽션은 감각적인 이미지와 제품 디자인 등으로 인기를 얻고 있는 브랜드예요. 쇼룸 인테리어가 마치 에드워드 호퍼의 그림 속에 들어와 있는 듯한 느낌을 주기도 해요. 제품 이름에 상탈이 또 쓰여서 그 뜻을 찾아보았더니 나무향, 그 중에서도 백단향을 뜻하고 있었어요. 르라보 상탈과 마찬가지로 나무의 향을 가득 머금고 있지만 논픽션의 상탈크림이 조금 더 가볍고 부드러운 느낌이 들었어요. 베티버와 sandalwood, 카다멈 향의 조화로 고요하고 나른한 무드의 우디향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우드향보다는 물에 젖은 숲의 향이라고 느껴졌어요. 르라보 상탈은 호불호가 강하게 나뉘지만 상탈크림은 크게 호불호가 없을 것 같은 향이라 우드향을 처음 도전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는 저의 셀프 생일 선물이었던 바이레도 슈퍼시더예요. 슈퍼시더 역시 우디향이에요. 저는 향수를 자주 많이 사는 것을 좋아해서 항상 제일 작은 용량으로 구매해요. Rose petal, Virginia cedarwood, silk musk, Haitian vetiver로 향노트가 구성되어 있어요. 블랑쉬나 라튤립처럼 대중적이고 유명한 향은 아니지만 매니아층이 확실할 것 같은 그런 향이에요.
리뷰를 하려고 슈퍼시더를 검색해봤는데 연필심 향이 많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딱 연필심 향이에요. 화구통을 딱 열었을 때 가득한 연필 향이 났어요. 첫 향은 연필심 향이 강하게 나는데 시간이 지나고 나면 머스크 향의 잔향이 부드럽게 남아있어요. 지속력이 높은 편이지만 잔향이 은은하게 남기 때문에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향수예요. 안녕하세요. 다시 도하입니다. 어, 전에는 선물 받은 향수를 세 가지를 추천해드렸으면 이번엔 제가 정말로 잘 사용하는 가을 향수 세 가지를 추천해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aesop 휠이에요. 휠은 제가 작년 이맘때쯤에 에스엔에스에 업로드를 했었어요. 근데 아직까지도 좋아요가 매일매일 하나씩 눌려서 왜 그런가 하고 봤는데 aesop 해시태그를 쳤을 때 맨 위에 뜨는 게시물에 고정이 되어 있었더라고요. 저는 이게 호불호가 되게 강한 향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꼭 같이 공유를 해보고 싶어서 가지고 왔어요. 얘는 향을 맡자마자 어, 히노키탕? 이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좀 흙 냄새랑 짙은 풀향이 나기도 하는 그런 향인 것 같아요. 그래서 목욕하고 나서 뿌리면 히노키탕에 갔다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되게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향이에요. 다음으로는 DIPTYQUE 향수 두 가지예요. 제가 딥티크를 정말 좋아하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병 디자인이 너무 예뻐요. DIPTYQUE 제품은 검정색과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향수의 이미지를 조금 더 고급스럽게 느끼도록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앞면에 향수마다 다르게 들어간 라벨을 정말 좋아하는데요. 이 라벨은 고대 로마 병사들의 방패로부터 영감을 받아서 만들어졌다고 해요. 현재는 제품마다 만들어진 스토리를 일러스트로 담아서 제품을 출시하고 있어요. 이렇게 뒤집어보면 뒷면에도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탐다오는 앞에 소개해드렸던 향수들이 포근한 느낌의 우드향이었다면 얘는 조금 단단하고 차가운 느낌의 우드향이에요. 탐다오는 장미나무, 편백나무 도금향, sandalwood, white musk의 향의 향노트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얘는 앞쪽에 코끼리랑 풀이 그려져 있어요. 무언가 동남아시아의 동양적인 느낌을 담아낸 것 같아요. 이게 그런 동남아시아에 있는 사원 같은 곳에서 나는 향인데 그걸 담아낸 게 아닌가 싶어요. 다음으로는 롬브로단로예요. 얘는 누가 향수 추천해달라고 하면은 바로 추천을 하는 향이에요. 이거는 나무향은 아니고 장미 줄기향이에요. 장미 줄기가 물이랑 장미 꽃잎향을 가득히 빨아들여서 풀 속에 가둬둔 그런 향이 나요. 얘는 비뿌라고 하죠. 저는 주로 비가 오는 날에 얘를 자주 뿌리는데 비랑 정말 잘 어울리는 향이에요. 제가 향수 여섯 가지를 추천해드렸는데 향수는 민감한 코로 들어오는 거고 개인마다 취향이 다 다르기 때문에 꼭 시향을 해보시고 구매하시기를 바랄게요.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